항상 부회장이 먼저 해서. 네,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의 고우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forestella 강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forestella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스타 옆에 있는 forestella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우, 숯별분들과 아주 뜨거운 여름에 The Wave라는 콘서트로 만났었는데, 어우, 삼 개월 만에 아주 이렇게 추운 겨울에 여러분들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네, 뜨거운 열기를 또 이어서 소개해 주실 분들이 또 있죠.
어, 그렇죠.
맞습니다.
어.
어, 저희 앞선 무대에서 굉장히 저희의 무대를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어주신 분들이죠. 엘제이 댄스팀과 그리고 우리의 숯별 밴드분들을 소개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우리 밴드분들은 어제보다 한층 더 여유로운 표정으로 계신 것 같아요. 오늘 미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어우, 민규 씨 덕분에 살았네요.
네.
까딱하면 제가 아주 제일 중요한 분들을 빼먹을 뻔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잘하세요.
그래야겠어요.
네. <laughs>
역시 대스타는 단어도 다르네요.
예.
좋습니다. 어, 얘기를 이어서 나가볼게요.
어, 그래. 아무튼 계속 좀 진행 좀 해봐라.
네. 어, The Wave 때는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신나고 아주 뜨겁게 어, 즐겼던 그런 공연이었었는데, 이번 The Legacy는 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 저희가 아주 묵직한 그리고 따뜻한 메시지를 담은 그런 공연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서
마치 안방에서 즐기는 약간 영화를 보는 듯한 그런 공연을 준비했죠.
네. 오, 아, 맞아요.
근데 저희는 삼 개월 만이지만 또 관객, 관객분들은 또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렇죠.
왜일까요?
시네마 콘서트도 있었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forestella The Wave 시네마가 또 상영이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맞아요. 그거 보고 이제 약간 실황 보는 그런 느낌일 거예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오늘 또 컨셉 자체가 시네마틱 유니버스.
맞습니다.
아, 시네마틱 유니버스.
신조어예요, 신조어.
이런, 인, 이런 단어는 처음 들어봐요, 저.
예.
신조어예요. 저 연출님이 만드신 신조어거든요.
아, 약간 옛날에 브랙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 신조어?
아, 그거는 유행을 했죠. 이걸 유행을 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아, 아, 아,
네.
어, 이 시네마틱 유니버스라는 게, 어, 저희의 세계관을, 어, 영화의 흐름으로 표현한다.
그렇죠, 그렇죠.
뭐 이런 간단한 메시지죠, 연출님?
맞죠?
그렇다고 합니다.
네.
어, 예, 예, 예.
네, 그래서 영화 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번에는 그냥 관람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당황하셨네요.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영화 배우 네 명을 모신 거군요.
저희가 대스타 한 명을 모시고 공연을 하고 있어요.
아, 아, 그래, 그래.
대스타 한 명을 모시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그래. 너 오늘 왜 화장했니?
아, 제가, 아, 죄송합니다.
치우고 와라, 오늘. 어. 어디 그냥 짬이 안 되는데 화장을 해야지.
야,
야, 오늘 둘째 날이라서 그런지 뭔가 심상치 않아요.
<laughs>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어, 민규 형의 입담이 오늘 심상치 않은데
네. 민규 씨가 입이 좀 풀렸어요.
예.
네.
야, 큰일입니다. 어제 저희가 첫 공연을 마치고서 어, 또 이제 공연에 대한 회의를 했어요.
예.
그때 연출님께서 신신당부하시길 어우, 첫 공연 오프닝 멘트는 아주 진중하고 무게감 있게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떤 당부를 하셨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그렇게 갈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공연 앞에 내용도 무거운데, 어?
그래서 연출님 미리 말씀드리면 여기 너무 온도가 올라오면 마이크를 꺼주셔도 돼요. 그러니까 연출님 알아서 판단하에 마이크를 꺼주시면 됩니다.
아, 어떻게 보면 연출님이 거의 신격이네요.
이해하겠습니다.
원래 신이죠, 공연에서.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저희를 컨트롤하시는 네, 헤드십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역시 대배우의 연출님.
맞아요.
예.
<laughs> 그렇다 하겠습니다.
아, 멤버들의 당황한 표정이, 예.
네. 그래도 이 콘서트의 흐름 좀 말씀드려야 되니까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이제 저희가 The Legacy라는 타이틀로 이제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규 앨범의 타이틀과도 같은데요. 아, 아까 어이구 내려갔네요 오늘. 네.
<laughs> 금방 내려가요.
그 로비에서 다 보셨죠? 이 커다란 책. 네, 그게 The Origin이라는 아주 오래된 고서입니다.
아.
그 고서에는 인류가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모든 유산과 문화, 역사가 기록이 돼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 곳에 오늘도 기록이 될 거고 이후에 우리의 음악과 행보도 다 기록이 될 거예요. 그래서 민규 씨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까딱 실수했다가는 아주 큰 오점을 남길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지금 다 들어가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여기에 그냥 흔히 하는 생각 있잖아요. 로또 번호. 그런 것도 이제 좀 기록이 뭐 되기도 하고 뭐 미래도 볼 수 있는 건가요?
미래를 볼 수 있냐고요?
네.
아, 죄송합니다. 역사입니다. 그냥 미래에 기록될 게, 네, 네, 컨셉 지켜주세요.
아, 아, 아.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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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당황하신 표정이 역력합니다.
네.
예, 예, 예.
네네네네.
어, 근데 형호 씨가 얘기하는데 이 공연에 대한 컨셉을 하는데 지금 아무도 안 계세요? 이럴 정도로 정말 숨소리조차 안 들리고 아주 경청해 주셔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오늘 공연 분위기가 어제보다 훨씬 더 이미 몰입이 되어 있는 그런 기분입니다.
아, 연출님께서,
혹시 형호 형이, 형호 형이 무서우신 건 아니죠?
연출님께서 신신당부를 하셨잖아요. 이 첫 멘트만은 약간 누르고 가자.
어떤, 음, 음,
왜냐면 또 다음 무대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것들이 있으니까.
기대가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오늘 노래는 하지만 어, 뭐랄까요? 주인공이 아닌 어, 대배우가 있지만 저희는 주인공이 아니고 약간 관찰자 시점에서, 그리고 이 고서에 저희는 이 지난 역사를 음악으로 기록할 생각입니다.
아,
그래서 저희는 열심히 노래 부르면 돼요.
아, 그게 좀 힘들겠네요.
아, 가수가 아니고 배우시라서.
아, 예, 배우라서. 예, 제 대역은 뒤에 있어가지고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저희가 첫 앞선 세 곡에서 이제 인류의 시작, 태초의 시작을 알리는 곡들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
그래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Now We Are Free라는 곡을 먼저 들려드렸는데, 아, 이 곡에서는 우리 민규 씨 뭔가 대지의 어머니 같은 네, 모든 생명체를 감싸주는, 어, 배우 맞네요. 배우예요, 배우예요. 연출님 저 오늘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저희 못 눌러요.
아,
이거 어, 대구 콘서트 때부터 그냥 이 컨셉 다 풀게요. 안 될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아니, 그 곡을
네, 아,
맞아요.
설명하느라고.
어, 근데 아, 정말 첫 폼을 너무 잘 열어줬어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림 씨가 딱 나오는 순간 뭔가 땅이 진동하는 그 울림,
아,
맞아, 맞아. 돼지처럼.
생명의 태동을 느끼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돼지의 아버지 같은, 애초에 돼지의 어머니라면
어머니.
아, 부부가, 부부인가요?
저쪽.
돼지의 자녀. 돼지의 딸.
딸. 네, 제가 딸이에요.
예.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네.
그리고 이어서 들려드린 달의 아들은 아, 저는 그런 느낌 들었어요. 부르면서 좀 토테미즘, 어,
아.
어, 신앙이 생기는.
굉장히 어, 혹은 무속신앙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뭔가 문명이 발달되기 전에 뭐 그런 느낌이었었고, 그리고 Save Our Lives가 이제 이 생명체가 나타났다면 뭔가 초원이 형성되는, 그리고 들판에 막 어, 그렇죠, 돼지들도 뛰어다니고
맞아요.
그런 것들이 형성되면서 이제 뭔가 우리가 이 그 땅 위에 건설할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야.
음.
오, 마치 오늘 저희가 아무것도 없는 얼굴에 메이크업이 된 것처럼 다시 태어난 것처럼 <laughs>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렇죠. 어, 무에서 유가 창조가 됐죠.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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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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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말 좋은 비유였어요. 네.
<laughs> 저희 오늘 무에서 이 상태 나왔잖아요. 여러분 저희 못 알아봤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네네.
네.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렇게 뭔가 어, 흙을 뿌리는 것만 같으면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적절하다고 생각해요.
예.
저희 이제 어, 지금부터 컨셉 파괴하기로 했으니까 말씀하셔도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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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아, 저 사실
민규 씨가 그러면 어, 다음 곡을 설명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곡이요.
네.
그건 좀 부담이 되긴 한데 한번 제가 설명을 배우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예, 다음 곡은요. 지금 여러분들 이제 여-, 저희가 문명의 탄생 그리고 자연으로부터의 해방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근데 너무 부담이 되니까 넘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지금 너무 떨려요.
맞아요. 컨셉 안에 들어오면 굉장히 얼어버립니다, 지금.
맞아요. 저한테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그래서 굉장히 자유분방한 친구인데 그래도 그러면 좋아요.
예.
톤을 조금 눌러야 되니까 우림 씨의 목소리를 잠깐 빌릴게요.
고마워요, 우림 씨.
어, 눌러서. 네. 자, 이전에는 태초의 시작을 여러분께 보여드렸다면 이제는 문명의 탄생과 뭔가 자연으로부터의 이런 해방을 또 표현한 다음 스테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